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에게 벚꽃, 다른 것도 아닌 다이소 벚꽃, 다이소 벚꽃 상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선 처음에 소개해드릴 거는 파티플라워 철사 화관이에요. 네, 이게 뭐 벚꽃용으로 나, 따로 나온 건 아닌데 소개가 벚꽃처럼 이렇게 보여가지고 이 화관 머리띠를 쓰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머리가 좀 웨이브가 있으면 더 이뻤을 텐데, 그렇다. 아쉽다. 아이, 대충 넘어가. 여러분, 다이소가 어떤데요? 다이소 하면은 되게 저렴한 물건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 다이소. 어, 추워. 이렇게 안 웃길 줄 몰랐어. <laughs> 죄송합니다. 네, 되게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물건이 구비되어 있는 생활용품 전문점이죠. 근데 이번에 벚꽃 시즌을 맞이해가지고 벚꽃 상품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자마자 어, 너무 이뻐가지고 또 생활용품이다 보니까 가격도 좀 적고 실용적인 것들이 많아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네, 첫 번째 상품은 이거입니다. 티에스 러블리 하트 종지예요. 네, 이게 왜 벚꽃이랑 연관이 있냐고요? 이게 하나가 아니고 다섯 개가 뭉친다면 짠! 이렇게 꽃 모양이, 그쵸, 벚꽃 모양이 되는데요. 원래는 하트 모양 종지로 나왔어요. 여기 위에다가 뭐 반찬이나 간장도 담을 수 있고 양념장도 담을 수 있는 그런 종지로 나왔는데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이거를 다섯 개 모아가지고 이렇게 벚꽃 모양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인테리어용으로 구입을 했어요. 이거 하나에 천 원이니까 뭐 다섯 개면 오천 원인데 되게 이쁜, 그래서 인테리어 상품이 아닐까 해요. 뭐 이렇게 있다가 필요하면은 간장이나 뭐 양념장 담아도 되고. 어, 그래서 저는 쇼핑백에다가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벚꽃 모양을 냈어요. 너무 이쁘죠? 간장이냐 인테리어냐 그것이 문제로다.
쌈장을 담느냐, 인테리어를 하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아, 행복하고. 다음 소개해드릴 상품은 짠! 봄 벚꽃 물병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게 가격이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고요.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그리고 육십 도까지 버틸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뜨겁지 않은 미지근한 물 정도까지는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원래 통이고요. 이거는 제가 아메리카노를 담아놓은 통이에요. 근데 검은 거에다 담으니까 더 이쁘죠? 무늬가. 어, 구성은 이렇게 열면 핑크색 뚜껑이 있고요. 그리고 거름망. 어, 이렇게 거름망도 있어요. 이천 원인데 되게 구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무늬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여리여리 해가지고. 어, 누가 이 물병을 이천 원으로 생각하겠어요. 그쵸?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렇게 물을 담아 먹어도 이쁜데 주스 같은 거 담아 먹으면 확실히 색깔이 되게 이쁘게 잡히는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상품은 짠! 봄봄 디자인 L 홀더예요. 네, 이거는 뭐 흔히 말해서 파일이라고 하죠. 이렇게 그 악보나 종이 같은 거를 에이포 용지 같은 거를 여기다가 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하나가 아니고 세 개씩 들어있어요. 어, 이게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고 각각 가격은 천 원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보여주면 이렇게 파일이 돼 있어요. 그래서 떼놓으니까 더 여리여리 이쁘네요. 종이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안에다 이렇게 끼워 놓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특히 여자분들 학용품이나 아니면 회사에서 파일 같은 거 처리할 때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 녹색이 되게 진해 보였는데 하나씩 떼고 보니까 되게 여리여리하네요. 아, 벚꽃은 역시 핑크죠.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나왔을까, 프린팅이. 그쵸? 이렇게. 어, 너무 이뻐요, 진짜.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상품은 접착 메모지예요. 봄봄 디자인 접착 메모 구십 매입니다. 이게 하나씩 또 천 원의 가격인데요. 와, 이거 보면 왜 문구점 같은데 영풍문고나 이렇게 도서 파는 디자인 문구 파는데 보면 나뭇잎 모양이나 은행잎 모양으로 이렇게 메모지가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한 육천구백 원, 칠천 원 정도 가격인데 이건 단돈 천 원. 거기다 구십 매예요. 보니까 이렇게 꽃 모양으로 삼십 매, 육십 매, 구십 매 해가지고 구십 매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요즘 나이가 들어서 깜빡깜빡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어, 접착 메모 포스트잇은 있으면 되게 많이 활용하고 또 꽃 모양이니까 붙였을 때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사용, 어, 구매를 했습니다. 벚꽃님 몇 장 필요해? 말만 해. 뭐 한 장? 두 장? 말만 해, 말만. 나 벚꽃잎 있는 여자야. <laughs> 다음 소개해드릴 건 장... 어, 플라워 워터 볼펜이에요. 어, 워터 볼로 되어 있는 볼펜인데요. 이걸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 볼펜이 되고요. 돌리면 봉. 찐핑크, 연핑크 두 가지 있고요. 이 끝에 보면 이렇게 벚꽃이 있어요. 이렇게 흔들리면 반짝이가 흩날리면서, 그쵸? 벚꽃이 이렇게 보여요. 이거는 제가 갖고 다니면서 뭐 메모하거나 어디다 적을 때 햇빛에 이렇게, 그러니까 일부러 흔드는 게 아니고 적다 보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종이를. 어, 이렇게 뒷부분이 버터볼 부분이 흔들릴 텐데 그때마다 햇빛에 반짝반짝 거리지 않을까 해서 샀어요. 진짜 너무 이쁘다. 아, 아.
桜色舞う頃、私は一人。
자, 다음 소개해드릴 상품은 봄봄 부직포 선물 봉투입니다. 음, 너무 이뻐. 어, 이게 가격은 천 원씩 하고요. 두 개씩 들어있는데요. 핑크색, 그리고 하늘색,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선물, 그죠? 포장 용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어, 물건을 안에다가 넣고, 그리고, 어, 안에 또 비닐 처리가 돼 있네요. 깔끔하게. 줄을 촥 잡아당기면 주머니가 됩니다. 너무 이쁘죠? 저는 이걸 왜 사냐면 포풀이라고 있어요. 포풀이라고 방향제의 일종인데 말린 나무 껍질이나 꽃잎 같은 거에 향을 내가지고 자는 곳이나 침대 옆에 이렇게 두고 방향제 역할을 하는 포풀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거를 따로 담기가 좀 애매해요. 근데 어 이게 보니까 안에 이렇게 비닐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그쵸? 겉지만 있으면 포푸리 같은 거 가루가 떨어질 텐데 안에 비닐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포푸리를 넣어놓고 침대 옆에 방향제를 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좋은 사람들한테, 친구나 연인 혹은 가족한테 이렇게 포장해줘도 너무 이쁠 것 같아.
난 들어갈 수 있을까, 이 안에? 내가 무슨 말을 한 거지? 벚꽃에 홀렸나봐. 다음 구매한 상품은 봄봄 십오 밀리미터 삼 미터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어, 마테라고 아시는 분들 계세요? 음, 마테가 일본에서는 되게 유행하는 상품인데요. 음, 개인적으로 뭐 다이어리나 메모지를 꾸밀 때 사용해도 되고, 물건이나 모서리에 흠집이 났을 때 마스킹 테이프로도 이렇게 감싸가지고 인테리어 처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어, 되게 이쁜 마스킹 테이프를 본 게 반다이라는 브랜드의 마스킹 테이프를 봤는데, 거기 또 벚꽃잎 마스킹 테이프가 되게 유명해요. 어, 그거는 사고 싶지만 일본 현지에서도 구하기 힘든 상품이고 수입하면 너무 가격이 비싸가지고, 근데 다이소에서도 그에 못지않게 이쁘게 나왔어요. 자, 디자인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가운데 핑크색이 비슷한 것 같아 보여도 하나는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갔고요, 파란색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완전 핑크. 자, 다음 상품은 봄봄 벚꽃 창 도시락 삼 매입니다. 이것도 천 원인데요. 보통 벚꽃이 그냥 벚꽃이 있고 겹벚꽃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다 똑같은 벚꽃이라고 생각하는데 꽃처럼 하나로 된 벚꽃과 그리고 벚꽃이 여러 겹 겹혀있는 벚꽃인데, 이거는 프린트가 겹벚꽃이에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건 안 보고 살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슬슬 어, 봄이 오잖아요. 그러면 한강이나 이런데 도시락 싸가지고 놀러 다닐 수 있는 시간이 오는데, 도시락 쌀 때 되게 이쁘게 쌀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밖에는 이렇게 되게 종이 같은 재질인데 음식물이 들어가도 괜찮게 반딱반딱한 재질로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이쁜 도시락이 너무 이쁘죠? 도시락 싸가지고 먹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나랑 벚꽃 보러 갈래? 초밥은 덤이야. 다음은 꽃잎 가랜드입니다. 봄봄 금박 벚꽃 가랜드예요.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네, 여러분 가랜드 뭔지, 뭔지 아시죠? 방에 이렇게 인테리어 용품으로, 그쵸, 이렇게 모서리나 아니면은 가구와 가구를 이어서 이렇게 붙이는 경우 많은데 한번 만들어 볼까요? 꽃잎은 총 열세 장 정도 들어있대요. 큰 거 작은 거 하나씩 교차로 너무 예뻐요. 어떻게 이게 이천 원짜리 퀄리티가 나오지? 안에는 이렇게 가랜드 끈이 같이 들어있어요. 어, 이런 거 할 때는 이렇게 이쑤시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쪽으로 이쑤시개를 통과하고 다시 앞으로 어, 이렇게.
A few moments later.
너무 이쁘죠? 어, 이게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뒤쪽에다가 걸 거예요. 너무 이쁘죠? 다음은 데코 스티커입니다. 데코 스티커는 종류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은 벚꽃 그림을 사진으로 표현한 데코 스티커 세 개짜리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약간 차이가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벚꽃잎이 되게 조그맣고 귀엽고 왼쪽은 좀 왕벚꽃이에요. 어, 이렇게 두 가지가, 이건 약간 쓰리디 입체 사진 같은 벚꽃이에요. 나머지 두 가지 스티커는 봄봄 팬시 스티커입니다. 딱 봐도 그림으로 그려진 스티커죠? 이 스티커는 다섯 장씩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이건 되게 여리여리한 벚꽃을, 벚꽃을 표현한 그림 스티커. 이거는 되게 선명하고 진한 핑크색의 벚꽃을 표현한 스티커예요. 보통은 스티커는 다이어리나 거울에 붙이기도 하는데요. 여성분들은 향수 공병이나 팩트, 쿠션, 그리고 뭐 섀도우 등등 화장품을 다양하게 붙여도 되게 이쁘게 사용하실 것 같아요. 헉, 심심하던 케이스가 벚꽃 케이스가 됐어요. 너무 이쁘죠? 헉, 여러분들도 스티커로 이렇게 이쁘게 리품해보세요.